야, 이래야 부트캠프 짱이지 여러분들. 이 맛 아니겠어? 이 맛에 오지? 근데 뭔가 사운드 근데 한 명 있을 것 같아 뭔가. 아니 부캠 짱이 돼도 나갈 때 무섭다니까? 야, 몇 명이야 이거? 잠깐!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한 후 댓글에 이메일을 써주시면 하루에 문화상품권이 한 개? 미쳤다리? 여기는 다 정리된 것 같은데? 야, 저 멀리서 쏘는 건 뭔데? 너 비겁한 거 아니야? 저기 계시는구나. 야래 야래, 너무들 너무들 열심히 해. 오늘은 금요일이라고요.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사운드 들린 것 같은데? 사별 고마워. 수염기도 고마워. 야, 완전 풀 파밍인데? 머리 보이는 친구들 없네? 다, 다 끝난 것 같은데? 어, 있네. 야, 역시는 역신가? 야, 끝난 것 같은데 하니까 바로 있네. 역시. 야, 안개 뭐야? 밝게 좀 줄이자. 와우. 스파클링. 톡톡 터져볼래? 음, 클리어인가 하면 계속 나와. 야, 어이, 자기장 괜찮은데? 난 이 정도면 끝났다고 생각해. 절벽 자기장으로 잡히면 꿀잼이라고? 야, 근데 저 이거는 절벽 자기장 잡히면은 너무하죠. 이거 Y자 친구가 내려온 건가? Y자 친구가 뭔가 내려온 것 같은데? 아, 찾았쥬? 역시 존버 캠프. 역시 존버 캠프. 아니 몇 명이 살아 몇 명이 있었던 거야? 어, 대박인데? 진짜 가만히 있었던 거 아니야? 와.
이 층 사운드. 저 여기 있어요. 발소리 안 낸다 여러분들. 저 친구는 저쪽이 안전하다고 생각해서 저기 계속 있을걸? 아니 이쪽으로 들어올걸? 무조건 아니야? 아닌가? 아니 아까 소리 날 때 푸시할걸. 지금 어디인지 모르겠어. 요 앞에 바로 오른쪽은 아닐 거고 일로 들어갔겠죠? 수류탄 있으니까 푸시하자. 나이스. 섬광탄은 페이크였다고요. 수고했어. 조심 들어가. 야, 이래야 부트캠프 짱이지 여러분들. 이 맛 아니겠어? 이 맛에 오지? 자기장도 좋네. 이제 여기 노핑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근데 뭔가 사운드가 근데 한 명 있을 것 같아 뭔가. 아니 부캠 짱이 돼도 나갈 때 무섭다니까? 진짜 아이러닉하지 않아? 무슨 이렇게까지 잡았는데 있어 또. 그 떡배 하나 들고 자기 방에 들어오길 기다리는 친구들 있단 말이야. 진짜 극강변태. 그러니까 이 정도의 파밍을 한 번에 먹으려고 로또 맞으려고 그런 친구들이 있어. 와, 여기 파밍을 했네. 어, 없고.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좀 안전하죠. 아휴, 이제 좀 숨 좀 쉬자. 숨 좀 쉬고 문 닫고. 스물두 명 남았으니까 이제 봅시다. 봐봐, 와 있다니까? 아닌가? 저 반대, 반대 사운드인가? 아니야, 부캠 사운드였던 것 같아. 와, 진짜 대박이라니. 이게 여러분들 여포를 하려면 물론 부트캠프 가면 좋기는 한데 나중에 나올 때는 진짜 존버 캠프야. 왜 벡터냐고? 아니 벡터 좋아서 쓴다니까 여러분들? 아니 벡터 좋아. 봐 봐봐. 부캠에서 칠 킬하고 나왔어. 벡터 한 자루 들고. 벡터 좋아 진짜로. 내가 뭐 거짓말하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뭐 여섯 명 지금 뭐 엠포 들고 까불다가 나한테 다 죽었어. 벡터 한 명한테 다 죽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근접도 처리 가능하고 중거리도 처리 가능하고 앞에 있는 적도 녹일 수 있고 탄수도 많아. 이런 총이 없지. 근데 좌하반동이 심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심하기 심해. 근데 잘 잡으면 안 심해요. 그게 뭔 소리야. 와! 배, 야, 배 사이로, 야, 배 사이로 간 거 실화야? 일어서는데 그 배 사이로 총알 날라갔어. 야, 저렇게 들어오면은 못 잡지. 와, 잠깐만.
잡지. <laughs> 다섯 명 경박사. 이거 오른쪽으로 돌아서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네 명. 오른쪽 가게 무조건 있을 거고, 일자로 뚫는 건 오바고. 두 명. 십 방향이랑 이백팔십오 있나 보네. 아, 근데 나 수류탄이랑 아무것도 없어서 너무 위험한데? 아, 여기에 두 명 실화야? 치코리타 하고 있는 거야? 어디 있는 거야? 네가 잡아라.
Nice. 후! 벡터가 이렇게 좋은 거야. 에이, 그럼.
Telling me that you got me hooked. You're playing it big time. You're feeding me lies. Everyone has been bugging me to sever the ties. But I would never, ever, ever would have believed them. No reason. Sometimes the truth is hard to.